안녕하세요. 3월 24일 월요일입니다. 자, 이번 한 주도 열심히 달려가야죠. 매일 헌법, 정인영과 함께하는 매일 헌법입니다. 즐겁습니다. 한 주를 또 시작해보자고요. 자, 에너지 쭉쭉 받아서 여러분에게 전달해 줄게요. 자, 3월 24일 25년 경정승진 문제, 거주 이전의 자유. 아유, 중요한 판례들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살펴볼게요. 자, 거주 이전의 자유에 관한 설명 중 적절하지 않은 것. 일단은 기본적으로 설명할 거. 자, 봐야죠. 거주 이전의 자유. 자, 요거 16조에서 빠져나온 거죠. 14조. 그래서 16조 주거의 자유. 자유에서 언제요? 이렇게 빠져나온 게 5차 개헌 때 이렇게 빠져나왔는데요. 원래 주거의 자유에는 정적인 자유하고 그 다음에 동적인 자유가 있었는데, 한마디로 주거지를 대상으로 결정, 주거지가 될 장소 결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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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요거의 자유와 그런 주거지가 될 장소를 이동할 자유, 이동, 이렇게 여기는 이동만 있어요. 요것만 퉁 해갖고 빠져나간 게 바로 5차 개헌 때 빠져나갔다는 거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주 이전의 자유는 주거지가 될 장소를 이전의 자유예요. 이전의 자유. 그러니까 이동의 자유, 이동, 이동, 이동. 그러니까 여기는 난 아무것도 안 할래요. 그러니까 그게 없어요. 무국적이잖아요. 뭐 이동이라는 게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 외에서도 다, 그러니까 해외여행 같은 것도 다 포함된다는 거죠. 여행도 포함된다. 다만 이제 외국인의 경우는, 외국인은 입국의 자유가 없죠. 출국의 자유는 있습니다. 아니, 국민이야. 북한 주민을 포함해서 국민. 그 다음에 아유, 단체도 돼요. 단체도 거주 이전의 자유가 됩니다. 다만 주거는 정적인 장소로서 마음의 평온을 느껴야 되니까 단체는 안 되는데, 이것도 단체도 돼요. 주민도 되고요. 자, 이렇게 됐고요. 다만 이제 요즘에 여기서 나온 올해 문제도 그렇지만, 아니, 대도시예요. 안 그래도 사람 밀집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밀집 지역에 아유, 법인을 설립하겠대. 못하게 하는 건 아니에요. 중과세. 그래갖고 밀집 지역을 더 밀집 지역으로 만든다든지, 어떤 밀집 지역에서 인구 밀집도가 높아지면서 여러 가지 교통시설이나 이런 것들의 혼잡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중과세 이렇게 하는 거고, 법인도 중과세. 그러니까 이 법은 왜 합헌이냐? 아, 자, 만약에 이걸로 인해서 뭐 불가피한 다른 정상적인 사람도 피해를 받는다면 당연히 잘못된 건데, 충분히 예외조항 등을 둠으로써, 자, 그런 사안이 아닌데 또는 해당되지 않는 사람, 억울한 사람이 없게 그런 법을 잘 만들었다는 거야.
그런 것들만 좀 보시면 돼요. 이제 법인세, 대도시, 자, 법인세, 중과세를 한다든지, 또는 뭐, 자, 대도시 안에서, 또는 그냥 종교집단, 종교단체, 큰 종교단체, 어휴, 주말만 되면 교통혼잡도가 심해지거든요. 또는 주변 시설 이용의 마모도 이런 거 심해지기 때문에, 자, 종교단체에서 거대 종교기관, 이런 거, 종교단체의 이런 어떤 시설물을 설치할 적에 아무래도 뭐, 주변 시설 이용료 같은 건 내야죠. 그래서 무상으로 할 건 아니죠. 종교적 박해나 그런 거하고 관계없어요. 그래서 약간 이용요금, 한마디로 해서 주민세랑 비슷한 것들 있잖아. 부담금을 조금 더 많이 낸다. 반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것들이 주로 되는 판례고요. 하지만 무국적의 자유 이런 건 없다. 자, 그 다음에 국적 선택권도 없죠. 이런 것도 없죠. 그 대신 국적 이탈의 자유 이런 것들은 있다. 이렇게 해갖고 좀 판례 같은 것도 정리하셔야 돼요. 또 이 주거지가 되는 장소를 압수수색 할 때 압수수색, 영장 이거에 대한 근거가 16조에 여기에 명시적 근거가 마련돼 있다. 근거가 마련돼 있고, 그래서 주거지가 될 장소. 근데 체포영장 들고, 자, 요거, 자, 법인을 체포하는 과정에서 타인의 주거에 들어갔을 때는, 이럴 때 주거에 관한 압수수색 영장은 따로 받은 게 없잖아요. 체포영장밖에 12조 3항에 근거해서 체포영장만 받았을 뿐 주거에 관한 압수수색 영장은 16조에 근거해서 영장을 따로 받으셔야 돼. 그런데 영장이 없이 근데 타인의 주거에 들어간 게 긴급하고 그 다음에 개연성 있고 기억 외우셔야죠. 그러면 사후영장이 가능하니까 먼저 다 타인의 주거에 들어가서 체포 마무리하고 사후영장 받아오시면 돼요. 이런 것들은 최근 판례니까 자꾸 보셔야 돼요. 기억, 개연성 있고 그다음에 기대 가능성. 그 어느 하나도 없으면 그러면 타인의 주거에 영장 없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다음에 타인의 주거에 들어가는데 최근에 판례기도 하죠. 근데 보호 조치를 위해서 들어가는 거, 출입국관리법에 이건 영장 없이 들어간다 해도 반하지 않아요. 보호 조치를 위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긴급한 사정 또 나와야죠. 개연성 나와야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자, 이거, 자, 주거의 자유, 거주 이전의 자유. 여기 문제는 주거의 자유가 아니라 거주 이전의 자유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또 거주 이전의 자유에서 특정 장소 선택권, 이거는 여기 16조에 남아있으니까 거주 이전의 자유 없다라는 거. 이거 좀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최근 판례에 이어서 문제까지 잘 정리된 것 같습니다. 한번 볼게요. 주거 또는 거주 이전의 자유에 관한 설명 중 적절치 않은 거. 출입국 관리법의 보호에 있어서 용의자에 대한 긴급한 보호를 위해서 그 주거에 들어간 것이라면 또 긴급한 보호가 적법한 이상 주거의 자유를 침해한 것으로 볼 수 없고, 청구인에 대한 긴급한 보호 적법한 이상 긴급한 보호 과정에서 청구인의 주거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주거의 자유를 침해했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긴급한 보호를 위해서 용의자 어차피 주거에 들어갔다 이럴 때 긴급한 보호를 위해서 이런 긴급이나 개연성 이런 말 하면 이것도 여기 주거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았다. 최근 판례기도 하고요. 두 번째, 헌법 16조 후문 영장주의. 이거 16조 영장주의 예외를 명문화하고 있지만 헌법 16조 영장주의에 대해서 그 예외를 인정하되, 야, 그 장소 범죄 혐의 등 입증할 자료나 피의자 존재 개연성, 알겠죠? 기대 가능성, 긴급한, 이런 거, 긴급한 개연성, 기역 기역 이렇게 나오면, 아 그래요, 긴급한 개연성. 자, 기대 가능성 이런 말 나오면 이러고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제한적으로 허용될 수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맞는 지문. 3번 거주 이전의 자유는 구체적으로 국내에서 체류지와 거주지를 자유롭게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 이탈할 수 있는 국적 변경의 자유도 그 내용에 포섭된다. 맞죠? 4번 법인이 과밀 억제 권역, 그러니까 대도시 같은 데죠. 본점에 사업용 부동산 건축물을 신축, 이를 취득하는 경우 취득세 중과세 하는 거. 이 법 예외 규정도 잘 뒀고 또 억울한 사람이 없게 법조문 잘 만들었다. 합헌이었다. 자, 인구 유입과 경제력 집중의 효과를 뚜렷한 건물, 신축, 증축, 그 다음에 부속 토지 취득만을 적용 대상으로 한정하여 부당하게 중과세할 소지를 제거하였다 하더라도 여전히 인구 유입, 경제력의 집중을 유발하는 효과가 없는 경우까지 이 조항에 적용할 수 있으므로 아니죠. 아니죠. 없죠. 그래서 합헌이었죠. 침해하지 않았죠. 아이, 단순히 판례만 알아도 충분히 하는데 대부분 최신 판례고 또 거주 이전의 자유와 주거의 자유를 분리하는 또 구분하는 그런 문제로 좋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잘 정리하시고요. 자, 3월 마지막 주간인데요. 저랑 같이 쭉쭉 달려보실 거 맞죠? 월요일이었습니다.